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북도 영동군 영동읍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북도 영동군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영동읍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영동군, 영동읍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가리입니다. 가리도 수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계산리입니다. 계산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계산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당곡리입니다. 당곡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당곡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동정리와 매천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정리와 매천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동정리, 매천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봉현리입니다. 봉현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봉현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부용리입니다. 부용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부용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산이리입니다. 산이리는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산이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산익리입니다. 산익. 좀 발음이 어렵습니다. 하여튼 산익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산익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설계리입니다. 설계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이 설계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그 밑에 심원리도 마찬가지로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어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오탄리, 임계리, 주곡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탄리, 임계리, 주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오탄리, 임계리, 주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화신리입니다. 화신리는 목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금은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화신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회동리입니다. 회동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회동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북도 영동군의 영동읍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